먹고 살겠다고 또 밥 먹으러 왔어요. 음, 여기 아산 이쪽으로 오면 제가 종종 들려갖고 밥 먹는 식당이 있습니다. 예, 여기 보이죠? 간판. 음. 여기 그냥 그 한식집인데 먹을만해요. 주차도 좀 널널하고. 오늘은 좀 차가 많네요. 사람도 많고. 반착 하차하고 대기 두 시간 만에 음, 야상 잡았어요. 야상. 야상 잡아갖고 상차하러 갑니다. 품목은 가설재 축차 배차인데 어, 중량을 물어봤죠. 축차 배차나. 그랬더니 뭐 그 적당한 중량이라고 얘기해갖고, 예, 제가 실기에 적당한 중량, 어, 그래갖고 뭐 진행합니다. 아, 그나저나 지금 이거 퇴근 시간이 걸려갖고 이거 차가 좀 밀릴 텐데 최대한 조금 서둘러갖고 가봐야겠어요. 음. 아무튼 물건 상차하고 영상 다시 한번 켜볼게요. 가설재 상차 끝냈습니다. 시스템 가설재네요. 중량은 조금 나갑니다. 근데 뭐 그렇게 못 실을 정도의 축짐 중량은 아니에요. 예, 이 정도면 뭐 이제 뭐 전문가분들이 이제 또 예측하시겠죠. 몇 톤 몇 톤. 예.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. 초짜라. 아무튼간에 앞에서부터 여기 로프 하나 치고, 아, 요거를 어떻게 칠까? 아, 바가 다 꼬여갖고 이거 뭐야? 음. 아, 요것도 좀 위치를 좀 바꿔야 될 것 같아요. 일단은 로프 먼저 던지고, 그 다음 음.
그리고 뭐 이거 영상 찍으려고 평바를 사용하냐고 뭐 물어보는 사람도 있더라고요. 그냥 편해서 써요. 편해서. 예, 쓰고 정리하기 편합니다. 슬링바도 차이 있어요. 근데 슬링바는 접기가 안 좋아요, 별로. 그냥 요거 일반 평바는 쓰고서 그냥 저 연장 갖다가 말아서 그냥 보관하면 되니까 가장 깔끔하거든요. 간단하고. 음. 그래갖고 씁니다. 무슨 뭐 이거 영상 찍으려고 뭐 그 정도까지의 저는 뭐 열정은 없어요. 예. 보자. 발을 하나 저거는 넣어놔야 되겠다. 아, 요 뒤에를 칠까? 예, 바 하나 더 치면 되는 건데 치고 갑시다 그냥. 음. 조금 귀찮긴 해요. 근데 뭐 어차피 바 하나 치는 거 뭐 어려운 거 아니니까. 요거는 저기 뒤에서 실어놔갖고 팔레트를, 그게 조금 음, 밤에기가 별로 안 좋네. 그냥 좌우로 쳐도 되긴 되는데 그냥 제 식대로 칠게요 그냥. 음. 일단 저 위에 거 한번 손 좀 보러 갈까요? 음. 아, 이거를 아씨, 아, 무겁네. 에휴, 안되겠다. 팔에 힘이 없어갖고 물건을 움직일 수 없어요. 바 하나 더 치죠 뭐 그냥. <laughs> 에이, 바 저거 괜히 집어넣었다. 그러니까 이럴 때 부착바가 많으면 유리한 거예요. 그래서 그냥 아무 데서나 그냥 치면 되니까. 음. 좀 받치는 모양이 좀 우습긴 우습네요. 예. 그래도 안전빵으로 가는 게 좋지. 예. 자, 저 뒤에 거 먼저. 음. 위에는 샤크를 써서 로프 사선으로. 대부분은 근데 이 정도는 거의 그냥 가요. 예, 저도 그냥 가는데 뭐 영상 때문에 발을 치는 건 아니고 그냥 뭐 하나만 더 치면 되잖아요. 그거 어려운 거 아니니까 이렇게. 음.
바 하나 더 치면 그냥 편안하게 가니까 그래서 하나 더 칩니다. 아이고, 아이고, 올라가서 움직여야 되겠다. 요거 잡을 수 있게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이것도 뭐 웬만하면 떨어질 위험은 없을 거예요. 웬만하면. 근데 안전하게 하는 게 좋아요. 예. 뉴스에 많이 나오잖아요. 물건 떨어져 갖고 뒤쳐맞고. 막말로 이거 망 씌우고 갈 것도 아닌데 망을 씌울 수 있는 물건도 안 되고. 음. 아, 보자. 아, 이쪽은 왜 또 나눠져 있어 이게. 아, 점점 귀찮아지네 아주 그냥. 여기도 바 하나 더 쳐야 되겠어요? 안 되겠어요? 지금 나눠져 있어요 물건이. 그래갖고 아, 이러면 영상 길어지는데. <laughs> 어차피 어차피 짧은 영상은 아니지만. 예. 에이. 하나 더 칩시다. 이게 지금 나눠져 있어갖고 혹시 모르니까. 예, 이게 뭐 지금 다 밴딩 처리돼 있어갖고 물건이 빠질 것 같지는 않아요. 근데 안전하게 갑시다 그냥. 아, 이쪽이랑 다르구나. 어, 발을 몇 개 친 거야 이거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 개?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덟 개 쳤네. 여덟 개. 음. 그냥 지극히 개인적인 취향이니까. 음, 아, 이쪽으로.
오, 시원하다. 이것도 지금 이 윗단이었고 요단까지가 마지막이다. 그럼 아대를 쓰는 게 안전해요. 지금 이제 최대한 눌러주면 뭐 옆으로 빠질 일은 거의 없다고 보죠. 아, 이것도 좀 이렇게 돌려서 쌓아줬으면은 이렇게 안 하는데, 아까 실 때 돌려서 실어달라 그럴 뻔했나? 에이. 이거는 시스템 자재 중에 가장 가벼운 겁니다. 안전발판. 깃털이라고 해도 무방할 정도로. 음. 와, 바닥에 못도 엄청 많네요. 이거 나갈 때도 천천히 나가야 돼요. 이런데 못 많은 데는 항상 조심해야 돼요, 이거. 없다. 얘도 아, 이거 뭐 칠하만한데 별로 의미 없는 것 같은데 이쪽으로 쓸까? 이 자리는 아닌 것 같아. 빼고.
이렇게 해서 이쪽으로. 저 뒤쪽으로 치니까 걸리는 게 하나도 없네. 뭐라도. 아이, 또 뭐야 이거. 아, 됐다. 응. 됐고. 펄럭거리면 안 좋으니까 보기. 아니 추석이 다가오는데 왜 더 더워지지 날씨가 이거. 와, 씨. 장난 아니네. 아, 아까 그냥 이거 조그만 거 망 쓸 걸 그랬나? <laughs> 망치기 싫은 처절한 몸부림이라고 보면 되겠죠. 음. 자, 이렇게 간단하게 결박하고 갑니다. 출발! 가설재 물건 상차 끝내고 출발했습니다. 음, 요거 반납인데 전화를 안 받네요, 업체에서. 어, 대부분 뭐 가설재 업체가 뭐 여덟 시에서 아홉 시 정도 하차 되니까 뭐 그 정도 이제 시간 생각하고 움직이면 될 것 같아요. 음, 지금 짐이 좀 뒷짐이 돼갖고 말랑말랑하니 아주 좋습니다. 예. 예, 너무 앞짐이 되면 좀 이 압축 차량들은 좀 운전하기가 좀 안 좋더라고요. 저는 개인적으로 좀 앞짐을 별로 좋아하지는 않아요. 예. 앞짐 되면 핸들도 좀 잘 안 돌아가고 그래갖고 웬만하면 조금 앞쪽으로는 중량을 좀 덜 좀 실으려고 그래갖고 이런 식으로 이제 물건 상차할 때 어 좀 이렇게 지게차 하시는 분한테 어 좀 이렇게 해달라고 얘기를 했어요. 어 그래야지 이제 조금 운전하기 좀 편하니까. 오늘은 너무 여유롭게 움직였나 봐요. 예, 아까 뭐 첫탕 물건 하차도 못한 주제에 밥까지 먹고 어, 그렇게 움직였죠. 음. 근데 뭐 지금 일 상황이 뭐 대목전인데도 이렇게 썩 좋지는 못해요, 일이. 그러니까 지금 뭐 윙바디 하시는 분들은 바쁘다고 하더라고요, 주변에. 근데 카고는 저만 그럴 수도 있어요. 그닥 일이 이렇게 썩 영향가 있는 것도 없고 일 자체도 뭐 이렇게 원활하지도 않은 것 같아요, 개인적으로. 그래갖고 에휴, 뭐 그런 상황이에요. 음. 아, 뭐 어차피 뭐 오전 열 시 넘어가면 당착은 거의 찾기가 힘든 상황이고 뭐 하다 보니까 뭐 어차피 늦어진 거 조금 마음 비우고서 그냥 뭐 밥이라도 먹고 가자 하고, 예, 밥 먹고 그냥 느긋하게 갔어요. 예. 뭐 어쩔 수 없는 상황이죠 뭐. 아마도 이거 대목 이 추석이 끝나고 나면 아마 일이 더 줄어들 거예요. 그때는 일을 또 어떻게 해야 될지 참 이 벌써부터 걱정이 되, 되네요 지금. 음. 지금 내일은 또 비 소식이 있어갖고 와, 이거 뭐 일이 아 내일도 쉽지 않을 것 같은데. 음. 봐서 지금 뭐 이번 주도 뭐 이제 추석 연휴가 이제 거의 금요일부터 시작된다고 보니까 상황 봐서 목요일까지 일을 하고 끝낼 수도 있고, 아니면 뭐 금요일날 아침에 야상 내리고 일이 끝낼 수도 있어요. 예, 어차피 뭐, 어, 야상은 안 실을 거예요. 어, 금요일날 일이 끝나도 뭐 짐을 차에다가 그 뭐 추석 연휴 내내 계속 싣고서 차를 세워놔야 되는 상황이라 그렇게는 안 할 겁니다. 그냥 뭐 명절 때는 차를 좀 비워놓고, 어, 차도 좀 명절을 좀 느껴봐야죠. <laughs> 아닌가? 예. 아무튼 뭐 오늘도 당착 하나 야상 하나 해서 퇴근해 봅니다. 지금 시간 오후 다섯 시 삼십오 분 지나가네요. 아무튼 뭐 일들 하기 힘든 시기에 이렇게 일하시느냐고 고생들 많으셨습니다. 가족들하고 좋은 시간들 보내시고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 짓겠습니다. 편안한 휴식들 되십시오. 시청 감사합니다.